그와 함께 이제 자신 영역에 대한 민감성이 아주 강해집니다. 그래서 뭐 자신만의 것, 그러니까 뭐 자신의 일기를 보게 남이 본다든지 이러면 아주 불같이 화를 내는 거죠. 그리고 문을 꽝 닫고 이제 자기 방으로 딱 들어가서 외부와 딱 차단을 한다던가 이런 현상들이 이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성장하면서 잠을 참는 능력이 이제 생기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잠의 패턴이 바뀝니다. 특히 이제 남성 호르몬은 그 수면과 관련이 깊은 멜라토닌을 적게 나오게 하는 이러한 작용을 또 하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남학생의 경우에 밤 늦게까지 잠을 자지 않는 학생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어렵겠죠. 그래서 학교에 지각을 한다거나 아니면 학교의 오전 수업에 수업 참여가 잘 안 되는 겁니다. 자, 저도 이제 학교에 수업을 나가보면 1, 2교시에 조는 학생이 상당히 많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점심 먹고 나서 조는 학생이 많을 거다라고 생각들을 하실 텐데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그런 학생들은 없습니다. 점심 먹고 나서는 무척 다 쌩쌩하더라고요. 그런데 1, 2교시에 조는 학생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한 3교시 정도 이제 부시시 일어나서 선생님 저 뭐 해야 돼요? 라고 묻는 학생들이 많죠. 그러니까 그 학업에 대한 관심이 없어서라기보다는 그 잠을 이어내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1, 2교시가 학생들이 상당히 힘들더라. 자, 이렇게 생체 리듬에 있어서 변화가